네, 안녕하세요. 어, 인천에 사는 최은영이라고 하고요. 나이는 육십이 세예요. 친구들도 그렇고요. 주변에 있는 사람들 몇몇이 시너지 성형외과에서 했는데요. 제가 보기에 너무 좀 잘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예, 이쪽을 선택했죠. 나이가 있으니까 얼굴 전체적으로 많이 처져 있거든요. 그 중에도 좀 볼독살이나 이런 데가 더 많이 처져가지고 거상을 좀 생각하게 됐죠.
우선 수술은 이제 절개는 여기 두피부터 시작해서 귀 앞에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절개 라인이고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안팎이에요.
음.
그리고 이제 절개를 통해서 이렇게 이 방향으로 많이 당겨지죠. 이렇게 당기는 남는 살을 일단 잘라내고 밑에 층에 있는 스마스층을 당연히 이제 잘라내거나 아니면 당겨가지고 고정하니까 피부만 당기는 것보다는 이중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죠. 총 시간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예정이고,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아프지 말라고 수면 마취랑 또 국소 마취를 진행해서 하기 때문에 중간에 깨서서 뭐 두려워하거나 무섭거나 이런 일은 없을 거예요.
음, 예.